안녕하세요. 감전된 한라봉입니다. 제가 작년 이맘때쯤 전기공사기사 실기를 준비했는데요. 저는 그때 재밌게 공부를 했던 추억이 있어서 이 이야기를 여러분들께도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에 가져왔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전기공사기사와 전기기사의 다른 점이 무엇인지 이야기를 나눠볼 거고, 전기공사기사가 왜 필요한지, 이론은 꼭 들어야 하는지, 30점 배점에 견적 문제 너무 어려운데 버리면 안 되나요? 이런 질문도 많아서 가져왔고요. 다섯 번째로 저는 어떤 교재를 사용했고 몇 개년 몇 회독, 하루 몇 시간, 공부 기간은 총 어떻게 되는지 이야기 드리는 시간과, 마지막으로 단답, KEC, 시퀀스, 견적, 계산 문제 등 유형별로 저만의 공부법, 꿀팁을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앞서 제가 재밌게 공부를 했다고 한 부분은 단답인데요. 이 부분은 마지막 부분에 다루게 되니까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1번부터 가볼게요. 보통 전기기사를 따시고 전기공사기사로 넘어오시는 분들이 많아서 1번 질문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먼저 비슷한 점은 기사에 나오는 수변전 문제들이 공사기사에서도 나오고 있습니다. 도면을 주고 CTB를 선정하라든가 차단용량 구하라는 문제가 종종 출제되고 있습니다. 다만 공사기사에는 기사에 없는 견적 파트가 있고요. 단답의 경우에도 기사에 안 나오는 공사재료에 관한 단답 기출과 화재 경보 설비라든가 시공 흐름도 등 이런 단답 기출이 많이 있습니다. 시퀀스의 경우에도 기사 실기에 나오는 시퀀스보다 난이도가 개인적으로 판단했을 때 더 까다로운 편이라고 생각이 되고 문제도 길고 조금 더 복잡합니다. 추가적으로 잘은 안 나오지만 플립플롭까지 더하면 꽤 어렵다고 생각이 들어요, 시퀀스는. 그럼 두 번째 질문 넘어갈게요. 전기공사기사 왜 따는 걸까요? 보통 공기업 가산점용으로 많이 따시더라고요. 전기기사와 전기공사기사 합쳐서 쌍기사를 취득하셔서 공기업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이 따십니다. 그럼 세 번째 질문, 이론 꼭 들어야 할까요? 라는 질문에 저는 안 들으셔도 됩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근데 조건이 있습니다. 기사를 준비하셨던 분들에 한해서 안 들으셔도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이번에 공사기사를 처음 도전하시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이론을 듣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론을 들으실 때 한 번에 100%로 다 이해하실 필요 없으시고 드라마 시청하듯이 쭉 들어주세요. 한 번이라도 들어보시는 게 나중에 기출문제 푸실 때 진입장벽이 낮아지고 오답할 때나 질문할 때 등 어떤 부분을 모르는지 파악이 쉬워지기 때문에 공부할 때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 기사를 준비하셨던 분들이라면 어느 정도 기초가 있으실 거기 때문에 바로 기출문제로 학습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 중 하나가 30점 견적 문제 버리면 안 될까요? 라는 질문인데요. 저는 버려도 괜찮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저도 실제 시험을 준비할 때 10문제 견적을 버리고 들어가는데요. 이게 제 예상보다 한 문제를 풀고 분석하고 정리하는데 시간이 많이 소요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시험 막바지가 가도록 다 못 본 문제는 그냥 과감히 버렸습니다. 사실 30점 견적 문제가 그대로 나오는 것이 아니라 5점에서 6점 정도의 미니 견적 문제가 나오는 추세이기 때문에 10문제는 버렸지만 미니 견적은 풀 수 있을 정도로 견적을 공부했습니다. 근데 이 미니 견적마저도 너무 어렵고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버리세요. 100점 만점에서 94점 만점으로 시작하는 겁니다. 저희가 60점을 넘기기 위해서 이제 단답이나 계산, KEC, 시퀀스는 확실하게 챙겨가야겠죠. 이렇게 하신다면 합격에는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5번으로 넘어갈게요. 우선 교재로는 다산에듀 공사기사 실기 이론과 21개년 기출이 같이 들어있는 책을 구매했습니다. 제가 이 교재를 선택한 가장 큰 이유는 다산에듀 홈페이지 교재 질문방을 이용할 수 있다는 점이었는데요. 기사를 준비할 때도 강사님들이 직접 친절하고 빠르고 자세한 답변을 잘 해주셔서 공부할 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던 좋은 기억이 남아있었거든요. 그래서 공사기사를 준비할 때도 자연스럽게 다산에듀 교재를 선택했던 것 같습니다. 물론 타 교재에 비해서는 강의까지 같이 판매되는 것이어서 비싼 감이 있었지만 저는 교재 질문방을 너무 잘 활용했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 가격이 아깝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21개년을 전체적으로 2회독을 했고 단답은 8회독을 했습니다. 이에 대한 건 바로 다음 순서에서 자세히 이야기를 나눌게요. 저는 당시에 자잘자잘하게 개인적인 약속들이 많이 있어서 여유롭게 2달 전부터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5월 24일부터 해서 7월 23일 이렇게 공부를 했는데요. 하루 공부량을 측정하는 게 있었는데 열공시간 어플을 사용하다가 열품타 앱으로 갈아타서 그전 데이터가 없어졌어요. 그래도 하루 공부시간 측정했던 기록도 참고하시라고 가져왔습니다. 전기기사 때처럼 매일 10시간을 채우진 못했지만 약속 있는 날도 조금씩이라도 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이야기 드리고 싶었던 주제인데요. 각각의 유형에 대해서 어떻게 공부했는지 꿀팁을 공유 드릴게요. 제가 아까 전체적으로는 2회독, 단답은 8회독을 했다고 이야기 드렸는데 사실 저는 기출회독을 할 때 단답과 단답 아닌 것들 두 종류로 나눠서 각각 병렬로 진도를 나갔습니다. 이렇게 한 이유는 공사기사 기출문제의 상당량이 단답 문제인데다가 저는 암기 파트에 정말 자신이 없었기 때문에 미리 천천히 암기를 하고 싶어서 진도를 나눠서 나갔습니다. 기출문제를 풀기 앞서 단답부터 스터디를 통해서 먼저 공부를 시작했는데요.
단답 스터디의 경우 5월 24일부터 시작을 했고 이론은 5월 28일부터 6월 15일까지 여유롭게 들었습니다. 이때가 공부 말고도 개인적으로 할 게 많았던 시기여서 이론을 듣는데 좀 기간을 넉넉히 잡았습니다. 그리고 기출문제는 6월 21일부터 풀이를 했습니다. 날짜만 보시더라도 단답에 얼마나 공을 들였는지 보이시나요? 단답 스터디에 대해서 그럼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다산에듀 실기 옥화방에서 열심히 하는 친구들에게 스터디를 하자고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사는 지역이 다 다르지만 4명이서 카톡으로만 온라인 스터디를 진행했습니다. 평일 밤에 진행을 했고 출제자 1명을 정해서 기출 2개년에서 랜덤 20문제를 뽑아서 시험지와 답안지를 만들어서 같이 풀어보고 점수를 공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렇게 평일 내내 꾸준히 단답 21개년을 회독을 했는데 3회독까지는 2개년 범위 내에서 20문제를 출제를 했고 4회독 때에는 3개년, 5회독 때는 5개년, 6회독 때는 10개년 랜덤 문제를 냈습니다. 출제자의 경우에도 당연히 돌아가면서 진행을 했고요. 그 이후의 시간에서는 제가 개인적으로 2회독을 더 해서 단답을 총 8회독을 하고 시험을 치러 갔습니다. 스터디 때 사용한 시험지와 답안지를 가져왔습니다. 이거는 제가 직접 출제한 문제이고요. 제가 출제를 하고 제가 풀었는데도 만점을 받지 못했어요, 지금. 그래서 당시에 굉장히 창피했던 기억이 있어요. 이렇게 시험지를 만드는 과정도 암기하는데 정말 도움이 많이 됐고 또 시험을 자주 치르다 보면 꼭 똑같이 틀리는 문제가 있는데 이것도 반복적으로 복습을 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암기를 할 수 있었습니다. 이것은 제가 당시에 시험을 치르고 나서 점수를 기록을 했던 자료인데요. 보시는 것과 같이 60점대였던 제가 점점 점수가 올라가더니 90점대가 되는 거예요. 그거에서 오는 자신감도 있었고 모두가 그러시겠지만 긴장을 하다 보면 시험지를 받을 때 머리가 하얘지잖아요. 근데 이게 모의고사를 40번 넘게 치르다 보니까 이제 긴장은커녕 시험을 빨리 쳐서 쉬고 싶더라고요. 이렇게 일종의 시뮬레이션을 매일매일 하다 보니 정말 실전에서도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단답은 큰 틀에서 스터디를 활용해서 랜덤 모의고사를 지속적으로 치렀고 개인적으로 암기하는 방법으로는 녹음, 필기 등등을 해봤지만 저는 하다 보니 저랑 가장 잘 맞는 방법은 자주 보고 타이핑하는 것이었어요. 이게 손도 안 아프고 목도 안 아프고 빠르고 여러 번 볼 수 있어서 저한테는 잘 맞는 방법이었습니다. 그리고 단답 암기 팁을 스터디하는 친구들과 좋은 방법 있으면 공유를 하는 식으로 해서 암기법을 활용해서 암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공사기사 단답을 암기할 때 활용했던 암기법입니다.
공사기사에서 단답의 비중이 많은 만큼 저 또한 하루 공부 시간의 절반 이상을 단답에 투자를 했습니다. 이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야기도 더 길어졌는데요. 그래도 이런 꿀팁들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건 라봉철탑입니다. 이거는 암기하기 까다로워서 만들었고요. 이건 기능적 개폐기 종류 5가지. 이거는 부, 휴, 소, 배, 정 해서 차례대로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다음엔 연선, 긴선. 용어 헷갈리시는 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KC는 어떻게 준비했는지 간단히 이야기를 해볼게요. 기출에 나온 KC는 당연히 다 암기를 했고요. 저는 남민수 강사님의 하루 만에 끝내는 KC를 2번 정주행했습니다. 이게 좋은 점은 수험자 입장에서 시간을 잘 활용할 수 있었다는 점에서 좋았습니다. 제가 공사기사를 준비하면서 혼자서 전기공사산업기사, 전기기사, 전기산업기사에 나온 KC를 찾아서 공부하는 것은 정말 시간적으로 불가능에 가까웠어요. 그래서 수험자인 제 입장에서는 남민수 강사님이 직접 정리를 하신 자료와 또 강사님의 해설을 함께 들을 수 있어서 정말 편하고 좋았고, 이름에 걸맞게 정말 하루면 다 들을 수 있는 강의 분량이어서 더 좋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시퀀스의 경우 저는 처음에는 이렇게 공부했습니다. 문제를 한번 읽고 답을 봤어요. 그리고 다시 문제 조건을 하나하나 보면서 답에 적용시켜 보면서 거꾸로 답을 분석하며 공부했습니다. 이렇게 하게 된 이유는 처음 보는 시퀀스 문제에 대해서 답을 떠올려내기가 쉽지 않고 결정적으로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입니다. 물론 오래 고민한 만큼 실력이 쌓이는 것은 맞지만 많은 고민을 하고 정답을 냈는데 교재와 답이 다르게 되면 이게 왜 오답인지, 왜 내가 정답이 아닌지 또 이 두 고민을 하다가 시간을 많이 허비하게 되더라고요. 물론 시퀀스는 교재와 답이 다르더라도 정답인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초심자일수록 이 두 개를 판단하기가 사실상 어렵죠. 그래서 시퀀스를 처음 공부하시거나 아직 교재와 다른 답에 대해서 채점을 자신 있게 할 수 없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저처럼 처음에는 교재의 모범 답안을 가지고 역으로 공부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암기를 하라는 건 절대 아닙니다. 모범 답안을 먼저 보시고 조건에 하나씩 대입을 해보시면서 아, 이게 이렇게 적용이 되는구나, 이렇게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하시다 보면 점점 시퀀스를 해석하시는 것이 쉬워지시고 내공이 쌓이시면서 나중에는 답을 안 보시더라도 스스로 문제를 푸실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플립플롭의 경우 자주 출제되는 부분도 아닐 뿐더러 어려운 이론이기 때문에 너무 어려우시다면 버리시진 말고 몇 개 없는 기출 답이라도 암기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 공부 기간을 굉장히 여유롭게 잡고 시작을 해서 플립플롭에도 많은 시간을 투자를 했지만 시간 투자한 거 대비 효과가 있었냐 하면 포기하지 않고 다 준비해 갔다는 마음의 평화 정도를 얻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마음의 평화도 무시할 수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시험지를 펼치기 직전까지 불안했고 떨렸거든요. 그 당시에. 10문제 안 본 것에 대해서. 그리고 마지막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영상이 있는데요. 전기공사기사 시퀀스 고난이도 문제로 급수장치 관련한 문제가 있어요. 이거 관련해서 빠직님이 아주 설명을 친절하고 자세하게 해주셔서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다음은 견적 꿀팁입니다. 추천드리고 싶은 재생 목록과 제가 공부했던 흔적을 보여드릴게요. 전기부수기 채널에 전기공사기사 실기 견적 재생 목록이 있습니다. 견적 공부를 시작하기 앞서 몸풀기로 우선 이 재생 목록을 쭉 정주행하시고 들어가시면 견적 문제를 풀 때 감을 잡기가 좋습니다. 이 전뿌님 영상으로 걸음마를 떼고 나서 딱 이 정도 실력을 가지고 문제를 풀어보고 해설 강의도 보고 틀린 부분도 점검을 하면서 필기 노트를 작성을 했는데 예쁘게 정리를 하고 싶은 마음이 커져서 시간이 너무 많이 뺏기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후로는 필기는 포기하고 A4에 혼자서 풀어보면서 채점을 하고 해설 강의로 오답을 했습니다. 그리고 견적 문제의 경우 이게 국어 지문인가 싶을 정도로 길게 조건이 주어질 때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건 한 줄 한 줄을 꼼꼼하게 읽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한 문장 때문에 해설이 틀려버리면 실전에서는 너무 억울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 꼭 체크하시는 습관 들이셨으면 좋겠고 답 표기하는 방식도 꼭 조건에 있는지 꼭 체크를 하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산 문제의 경우 몇몇 고난이도 문제를 제외하고는 간단한 문제들이어서 충분히 기출문제 푸시면서 해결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주 묻는 질문에 관해서만 추천드리고 싶은 영상이 있는데 전기 부수기 풍압하중 관련 영상입니다. 아마 기출문제 푸시면서 의문이 생기실 텐데 이거를 기억하셔서 그때 이 영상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말고도 접촉전압, 지선장력 쉽게 푸는 방법 등 꿀팁 영상이 있는 전기부수기, 전기공사기사, 실기 기출문제 해설, 재생 목록을 추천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공사기사 실기 공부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제 경험을 이야기 나눠봤는데 도움이 되셨나요? 제 경험을 참고하셔서 본인과 잘 맞는 공부법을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새 날이 더운데 공부하시기 힘드시죠? 저도 딱 작년 2회차 때 힘들었던 점을 생각해보면 날씨를 무시할 수 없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태양보다 저희 열정이 더 뜨겁지 않습니까? 아닌가요? 죄송합니다. 아무튼 끝까지 공사기사 레이스를 잘 완주하실 수 있도록 응원하겠습니다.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기 때문에 조급해하지 마시고 지금부터 천천히 준비하시면 분명 좋은 결과가 있으실 거예요. 공부하시다가 어려운 문제나 더 궁금하신 게 있으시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그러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